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
네, 반갑습니다.
네.
네, 우리 님은 요새 그러기는 요새 이제 부모님들이 많이 추천해가지고 들어오기도 하는데 우리 님은 이제 엄마가 이제 캐디를 지금 하고 계시죠?
네. 네. 네.
그래서 이제 엄마가 추천을 해서 들어온 경우 맞아요?
네, 맞습니다.
그 엄마 말씀으로는 예전부터 계속 얘기하셨는데 엄마가 하는 말에 동의를 안 하다가 이제 들어오게 된 거잖아요.
<laughs> 음, 네, 맞습니다.
그러면은 권유했을 때 이렇게 no했던 이유가 있어요?
어, 전에는 정말 제가 금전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설계를 해서 몇 살이 됐을 때 얼마가 필요하고 이런 계산을 전혀 안 하고 살았던 분위기라서 그때는 정말 금전이 필요하구나, 돈이 내가 생활하는데 모여 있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그냥 당장 내가 즐거운 일을 쫓다 보니까 당장 다음 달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으면 그냥 제가 즐거운 일을 했었어요.
음, 음, 음,
예, 그러다가 이제 어머니는 거의 매년 권유를 했었거든요. 너 나이 더 들기 전에 지금이라도 캐디를 해서 너가 쓰고 싶은 거 다 쓰고, 그래도 충분히 돈을 모을 수가 있다.
어, 음,
너보다 더 어린 친구들이 뭐 커플로 입사한 친구든 개인으로 입사한 친구든 다 정말 큰 돈을 벌고 있다. 시간 낭비 그만해라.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
맞아요.
처음엔 귀를 전혀 두드리지 않았는데 더 늦기 전에 이 말이 자꾸 계속 오긴 했어요.
음, 음.
그래서 지금이라도 알아보는 거 나쁘지 않겠다. 그리고 돈을 많이 모을 수 있다면은 도전해볼 만 하겠다. 나한테 또 맞는 일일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이번에는 기수 놓치지 않고 지원했던 것 같아요.
자발적으로?
네.
자발적으로 들어와서 이제 일주 동안 교육 받아보니까 어떻게 본인한테 맞을 것 같아요?
네.
음,
이전에 경험했던 직업들의 장점들이 여기에 합쳐져서 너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음, 음. 아, 진짜요?
네.
혹시 조금 더 빨리 올 걸 그랬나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?
예, 많이 생각 들어요.
그,
뭐, 여기 숙소에서든 여기 지원을 해서 온 같은 동기생들 중에서도 나이를 이제 서로 묻잖아요.
음,
근데 뭐, 21살, 뭐, 25살 이러면은 저는 부럽다.
그쵸. 맞아.
내가 그때 이 직업 알았더라면 이런 생각 많이 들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예.
아,
결정을 하고 나니까 이게 지난 세월이 후회됐어요. 예.
아, 그러게 말이야. 아쉽다. 그럼 여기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와가지고 이제 지내고 있잖아요. 어떻게 교육과정 겪으면서 좀 많이 재미있었어요?
네, 정말 재미를 많이 느끼고 있고, 어렵다기보다는, 아, 이 부분에 대한 실수가 있었네.
음,
다음에는 이 실수를 하지 않아야지.
음,
그리고 제가 지금 조장을 맡고 있는데 조원들이 실습할 때도 눈여겨보다가 눈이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.
음, 음, 음.
조원들 실습할 때 눈여겨보다가 이 부분에 대한 실수가 있었으면은 아무도 안 짚고 넘어가면 사실 모를 일인데 피드백을 해주면서 나도 이 실수는 안 해야지 이렇게 한 번 더 하다 보니까 되게 즐기고 있어요.
어, 그치. 어, 그러면은 올 때도 좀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왔겠네요? 가벼운 마음이 아니고.
다 내려놓고 왔습니다.
다 내려놓고 왔어요?
네.
어, 뭘 내려놓고 왔어요?
지연이라든지 뭐 그러니까 제가 <laughs> 한 가지 망설였던 거는 가까운 지역에서 근무할 수 있을까?
음, 음, 맞아.
그리고 내가 가까이 했던 것들을 이제 멀리하고 이 일에 집중할 수 있을까인데 근데 완전히 정말 내가 이 길로 가서 정말 금전만 생각하고 열심히 해봐야겠다 이렇게 마음먹은 결정을 한 뒤로는 다 괜찮았어요.
맞아, 맞아. 음, 음. 아, 괜찮아졌어요.
예.
자신 있죠?
네.
제가 보기에도 우리 친구는 캐디 돼서 되게 잘할 것 같아. 그래서 고객들이 엄청 선호하는 캐디 될 것 같아.
잘하고 싶습니다.
그래요.
네.
그 지금 마음 변치 말고 6주 과정 잘 하시고 골프장 가서 코스 숙지 빨리 하고 그리고 빨리 캐디 돼서 원하는 목표 꼭 이루길 바랄게요.
네. 네. 네.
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네.